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매일의 묵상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만이 주실 수 있는 귀한 은혜가 가득한 그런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함께 에스더 5장에 있는 말씀을 볼 텐데요. 5장 1절과 8절을 본문 삼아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본문을 읽어드릴게요. 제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이 되는 에스더 5장 2절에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보고 심히 사랑스러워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녀에게 내밀었다고 하였습니다. 금규는 고대 페르시아 왕들이 사용하였었는데요. 끝으로 갈수록 점점 가늘어지는 금지팡이나 금지시봉과 같은 것이에요. 왕권과 왕의 위엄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왕이 금규를 내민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사람을 막지 말라는 경호원들에게 보내는 신호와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 일은 결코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닌 기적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사실 왕의 허락 없이 그 자리로 나아가는 것 자체가 죽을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미 한 달간 에스더를 불러주지도 않고 찾아주지도 않은 아하수에로 왕이었습니다. 그녀가 이로 인해 얼마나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었으면 모르드개가 왕에게 나아가서 동족의 구원을 위해 탄원하라고 하였을 때 쉽게 왕 앞에 나아갈 수 없다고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즉, 서서히 식어가던 에스더를 향한 아하수에로 왕의 사랑은 처음 그녀를 만났을 때와 같이, 아니 그보다 더 뜨겁게 불타오른 것입니다. 오죽 그 사랑이 뜨겁게 타올랐으면 에스더가 요청하기만 하면 나라의 절반이라도 내어주겠다라고 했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오늘 5장 말씀의 시작에 그 답이 있어요. 1절이 무슨 단어로 시작이 됩니까? 바로 제3일에라고 시작이 되는데요. 이 제3일이라는 말은 여러분 두말할 필요도 없이 에스더와 모르드개 그리고 온 유다인들이 금식한 마지막 날이 되는 겁니다. 바로 전장이었던 4장 16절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여러분, 그렇게 금식하며 기도했던 것이 그 이유가 되겠죠. 그리고 금식은 단지 먹지 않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또 하나님께 더 나은 것을 응답받기 위해 떼를 쓰는 것도 아니죠. 음식을 먹어야 힘이 나는 것이 정상적인데 그 음식을 금한다는 것은 내 힘의 근원이 음식에 있지 않고 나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 앞에 펼쳐진 모든 것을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하겠다라고 하는 고백이자 결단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정확히 그 금식이 끝나는 제3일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움직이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인의 구원을 위하여 아하수에로의 마음을 감동하심으로 에스더를 향한 그의 사랑이 다시 불타오르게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말씀해 주시는 걸까요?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사람의 마음까지 변화시키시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는 분이시다는 겁니다. 과거 페르시아의 왕이었던 고레스의 마음조차도 감동시키셔서 이스라엘 자손으로 고향에 돌아가도록 반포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라고 에스라서 1장 1절에 기록해 주고 있죠. 그래서 잠언 기자는 이르기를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느니라 라고 잠언 21장 1절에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까지도 주관하신다라고 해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 것은 사람의 악한 마음까지도 하나님에게서 비롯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마치 악인들의 그 악한 마음까지도 하나님에게서 비롯된 것처럼 묘사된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바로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강팍하게 하셨다라는 표현이 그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악하게 하셨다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의 강팍한 마음을 부드럽게 하지 아니하고 강팍한 그대로 두셨다라는 그런 의미일 뿐인 거죠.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사람을 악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주관하셔서 당신의 뜻대로 인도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당신이 원하신다면 얼마든지 사람의 마음도 변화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변화시켜 주시기를 우리는 간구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순간 우리의 마음이 유혹을 받고 흔들리고 또 불안해하기도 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을 마음속에 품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잠언 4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요. 그래서 그 옛날 다윗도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며 간구했습니다. 시편 51편 10절이죠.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혹시 우리가 선한 목적이 있어서 어떤 사람의 마음이 변화되기를 원한다면 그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도록 우리 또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의 감동으로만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에스겔 36장 26절을 보십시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자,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그리고 우리가 선한 목적으로 변화되기를 위해 기도하는 그 사람에게 이루어지기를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이 세상을 주관하실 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기를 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때론 너무 쉽게 유혹을 받고 상처받고 염려하며 불안해하기도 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을 품기도 하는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정한 마음을 주시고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의 법을 즐거워하며 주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